바이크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그 숫자를 잘 기억하신 뒤 자신이 타던 바이크를 그대로 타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산아, 아빠 동영상 찍고 있어.
얼굴 가리지 마, 사진을. 아, 관광객도 많이 왔네.
선우야. 응? 아빠 지금 이거 동영상인데.
아, 이거, 이거 손. 나한테 맞는 거 없어.
추워?
음, 손 시려워해. 꼭 잡고 있어. 이거 손으로. 그렇지. 그러면 안 떨어지지.
박준산. <laughs>
자, 지금 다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이크 정차할 때 앞에 있는 바이크와 가까이 붙으셔서 정차하면 되겠습니다.
아빠는 나오나요?
자, 앞에 있는 바이크와 가까이 붙이셔서
아빠 나와?
아니요.
정차하시고요. 자, 내리실 때
아빠 안 나와?
돼요.
안전수칙 오른쪽 상단에 보면 바이크 숫자가 적혀
어?
음, 터널이다.
있습니다.
앞에 터널 나온다.
숫자를 잘 기억하셔서 자신이 타던
산 다 보여?
네.
그대로 타고 가시면
재밌지? 응?
앞에 터널 나온다. 아, 화장실 여기 있구나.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야, 화장실에?
너무 멀리 있다.
뭐라고요?
화장실이 <laughs> 너무 멀리 있다고.
터널이다.
웬일이야. 다섯 개 있는데 세 개가 수리 중이야. 너무했다. 저기 빨간 게 매달려 있어, 주황색.
구름이 아까보단 못하네.
다 지나갔어. 천천히, 천천히, 준선아, 천천히, 천천히.
아, 전 너무 빨리 가면 아, 저 부딪혀.
경기중 있다고 알려주는 거야. 너무 붙었다.
브레이크 잡으면 돼. 이게 브레이크야.
<laughs> 아이고, 열심히 하네.
예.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응?
저기 바깥철로 어우, 이거 봐.
아, 저,
어, 반짝반짝한다.
어, 뽀글뽀글해. <laughs> 어, 저기 강남스타일 노래 나와.
터널로 들어간다. 다시.